Qu'est-ce que je vais te nommer? Je vais te nommer l'amour, l'amour à la raison. L'amour et moi, nous sommes un, nous sommes un.
먼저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 오늘은 제가 잠을 좀 푹 자서 <laughs> 다크서클 조금 덜 내려왔네요. 오늘은 치크를 한 이 정도까지 올릴 생각이어서 여기를 너무 많이 가리진 않을게요. 알엠케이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 에프비 십칠 번입니다. 여름 되면은 무조건 이 친구만 써요. 아, 엄청 가벼워요. 엄청 가볍기 때문에 얼굴에 부담이 없다고 해야 되나? 저는 약간 얼굴 두꺼워지는 걸 진짜 너무 그 알죠? 갑갑함? 그걸 못 참아서 가벼운 친구를 좀 찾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가벼우면서도 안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요? 가벼운 거에 비해서? 이거 피카소 에프비 십칠은 제가 이번에 뷰티 클래스 갔다 왔었거든요. 뷰티 클래스에서 영업당한 제품인데 진짜 좋아요. 이게 너무 좋아서 쿠션도 이 브러쉬로 바르고 있어요, 요새. 그러니까 이 친구가 커버력이 엄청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 대신에 굉장히 가볍고 무너질 때도 예쁘게 무너지는? 저는 약간 커버력 있는 제품보다는 이렇게 좀 가볍게 올라가고 커버는 이제 따로 컨실러로 해주는 걸 좀 좋아해주는 편이어가지고 음. 눈 베이스로 사용해줘도 너무 예쁘고 저는 가끔 따뜻한 음영? 코 음영을 넣어주고 싶을 때는 진저를 사용하거든요. 음, 약간 코랄 코랄 메이크업이어서 약간 따뜻한 음영이 좀 더 이쁠 것 같아요. 요새 제가 약간 귀 뚫는 걸 조금 뽐뿌 와가지고 이쪽을 좀 뚫어볼까 생각하는데 어떨까요? 그러니까 뚫고 싶은 마음은 진짜 백 이상인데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거 아시죠? 뚫은 다음날 막 모르고 머리 감다가 치면은 진짜. 그래서 그게 조금 그래서 지금 안 뚫고 있는 건데 정말 마음 같아서는 여기 다 뚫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네이키드, 이번에 새로 나왔었던 팔레트죠. 제가 약간 고질병이 있어요. 상자 못 버리는 고질병. 패키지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상자? 일반 저는 상자일 줄 알았는데 약간 되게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있어요. 색상도 너무 무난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그죠?
코랄 이 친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이 coral이 진짜 막 부담스러운 코랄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coral이어가지고 이렇게 넓게 베이스로 깔아줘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shimmer 펄감의 색감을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언더는 가볍게 그냥 쓸어줄게요. 머리 염색을 하니까 다시 갈색모를 원해요, 지금. 어, 변덕이 진짜 죽을 끓어요.
Je vais te nommer l'amour, l'amour à la raison.
눈썹은 프로 A청담 ash brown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오린 뒤에서 먹방을 하고 있네요.
Nous sommes un.
저는 이거 연필, pencil, eyebrow 그릴 때 슥슥삭삭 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모양이 저는 좀 날카롭게 빠진 걸 좋아해요. 컨실러를 사용해서 그려진 눈썹이랑 약간 제 모랑 조금 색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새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줍니다. 키스미 핑크 브라운 색상입니다. 일단 세트. 완전 세트더라고요. 이렇게 눈썹까지 해주고 약간 shimmer 펄이 올라가는 것도 이쁠 것 같아서 이 친구를 좀 사용해볼게요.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 이백칠 에이번입니다. 이 브러쉬가 포인트 컬러 펴줄 때도 괜찮고 저는 약간 shimmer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포인트로 올려줄 때 사용해주거든요. 샴페인 컬러의 이 친구를 톡톡 올려서 은은한 이 색이 너무 괜찮죠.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줬습니다. 반짝이도 올려주겠습니다. 스틸라 원더러스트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under에는 반짝이 이렇게 넣는 걸 막 엄청 좋아하는 그런 편이 아니어서 잘 안 넣었었는데 오늘은 좀 뭔가 심심한 느낌이 들어서
Qu'est-ce que je vais te nommer? Je vais te nommer l'amour, l'amour.
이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펄이 너무 예쁘죠? 어, 오랜만에 펄 넣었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투쿨포스쿨 바이 로댕 shading을 사용해주겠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넣는 shading 양보다 조금 덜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 친구를 갖고 왔는데 너무 강한 shading은 싫고 자연스러운 shading을 좋아하신다면 이 친구는 진짜 그냥 국민템이죠. 다음은 오늘 메인 컬러 메이크업포에버 비 삼공팔 제품이에요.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오늘 조금 올려서 발라줄 거예요. 이 정도쯤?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더 대박 이거 이거 완전. 인스타에서 약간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아 이건 사야겠다 해서 아 근데 써보고 진짜 더 반했어요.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러니까 블러셔가 이렇게 내려갈수록 약간 건강한 느낌이 있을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 밑으로 그려질수록 뭔가 얼굴이 다 내려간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런 느낌? 색상 자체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자, 마지막 단계를 하기 전에 제가 지금 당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안에 초코예요. 이렇게. 진짜 맛있어. 립을 발라주겠습니다. 오늘 립은 파우더키스 만다리노 색상입니다. 오렌지 코랄 그런 색상인데 어 예뻐요. 지금 바르면 너무 예쁜 색상이에요. 완전 봄이 왔죠, 여러분. 음, 이렇게 해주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Bye!
Qu'est-ce que je vais te nommer? Je vais te nommer l'amour, l'amour à la raison. L'amour et moi, nous sommes un.